내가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지? 이런 짓을 벌이다니!
언니! 잠깐만요. 무슨 일이 벌어진 거예요?
애쉬와 더스트, 그 녀석들이 날 불렀어. 그들이 나한테 선택을 하라고 했어. 둘 중에 한 명을 죽이라고! 그래서 난
둘 중 하나를...
그래, 베어버렸어. 아직도 이 손에 감각이 남아있어. 미안해. 모든 게 다 내 잘못이야. 나는 처음부터 존재해서는 안 됐던 거야!
<laughs> 왔구나. 마지막으로 보는 게 네 얼굴이라니. <laughs> 정말 유감이야. 이슬비의 얼굴이었다면 좋았을 텐데.
애쉬.
그래. 클론 서지수가 선택을 한 거야. 우리의 지시에 따라서. 우린 클론 서지수를 통제할 수 없는 경우를 대비해서 이런저런 조치를 해뒀어. 최면도 그중 하나야. 하지만 진짜 비장의 조치는 그녀를 반차원종으로 만든 거지. 우린 그녀가 각성하기 전 미리 고치에 집어넣어서 그녀를 반차원종으로 만들었어. 하지만 그녀가 눈을 뜨려면 시간과 열기가 필요했지. 그래서 우린 기다렸어. 그리고 열풍을 일으켜서 그녀의 각성을 촉구했지. 고맙게도 내가 계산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눈을 떠줬지 뭐야. <laughs> 깜짝 놀랐니? 어차피 처음부터 이 싸움은 우리의 승리로 결말이 결정되어 있었다고. 그리고 마침내 때가 되어서 그녀의 몸이 반차원종으로 각성했어. 처음엔 그녀도 좀 반항을 했지만 결국 우리 뜻대로 움직이게 됐지. 나와 애쉬는 그런 그녀에게 지시를 내렸어. 둘 중에 한 명을 죽이라고. 그러면서 각각 다른 조건을 내걸었지. 내 경우엔 나를 살려주면 소마, 지금까지 우릴 방해한 널 살려주겠다고 말했어.
그리고 날 살려주면 클론 서지수를 원래의 모습으로 돌려주겠다고 했지.
그리고 내가 이긴 거야. 역시 애쉬 넌 사랑을 몰라. 중요한 건 이성이 아니라 감정이라고.
그래, 누나의 승리야. 난 너무 무서워, 누나. 이제부터 맞이할 죽음이.
받아들여, 애쉬. 이젠 어쩔 수 없다고. 넌 죽어. 그리고 나와 하나가 되는 거야.
누나, 알겠어. 나는 누나 말을 잘 듣는 동생이니 돌아갈게. 잿더미로. 누나의 품속으로.
이제 됐어. 힘이 넘치고 있어. 나는 이걸로 다시 완전해진 거야. 좋아. 약속은 약속이니까 너희한텐 손을 안 대겠어. 나는 말이지. 이봐, 클론. 내 말 들리지? 너와 내 정신은 연결되어 있으니 못 들은 척해도 소용없어. 네 손으로 소마를 없애. 감히 날 못난이라고 불렀으니 살려둘 순 없지. 돌아가서 지금까지 날 모욕했던 군단의 녀석들을 모조리 손봐주지. 그러면 모두가 내 앞에 무릎을 꿇을 거야. 그럼 난 그 녀석들의 머리에 발을 올리겠어. 그리고 말해주겠어. 너희의 여왕이 마침내 귀환했다고.
What?
함께 미션을 클리어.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애쉬와 더스트는 단일 개체로 돌아가고 말았어요. 더스트는 일시적으로 퇴각하긴 했지만 그녀의 명령을 받은 흑지수 씨가 구로를 파괴하려 하고 있어요. 더 이상 그녀는 우리가 알던 흑지수 씨가 아니게 됐어요. 이걸로 방침은 확정됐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그녀를 흑지수가 아닌 오메가 퀸이라는 인식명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메가 퀸의 완전 제거. 그것이 상부의 지시입니다. 요원님, 오메가 퀸을 완전히 제거해 주십시오. 새로운 미션이 등록. 이젠 이 이상 그녀를 예전의 흑지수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녀로 인해 애쉬와 더스트는 예전처럼 불사의 단일 개체로 돌아갔어요. 게다가 그녀는 여전히 더스트의 통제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스트는 그녀에게 당신의 제거를 지시했죠. 이대로 그녀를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오메가 퀸. 그녀를 없애야만 해요. 괴롭더라도 그게 최선입니다.
알아요. 알고 있어요. 인간이었던 막심 아저씨도 차원종이 되었기 때문에 제거했으니까. 막심 아저씨에게는 그렇게 했으면서 언니한테만 다르게 대하면 안 되는 거니까.
미안해요, 소마. 당신에게 짐을 지우고 말았군요. 무사히 임무를 마치고 돌아오면 늘 그랬던 것처럼 당신을 칭찬해드릴게요.
하지 마세요! 이것만큼은 칭찬해주지 마세요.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당신의 각오가 흐려지지 않도록 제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요원님, 오메가 퀸의 제거 작전에 임해주십시오. 이 싸움
이렇게 어려운 어떤 걸 도와드릴까? 처음인 것 같아요. 흑지수 씨를 오메가퀸을 제거하는 걸로요. 정말 이런 결말은 원하지 않았는데 모든 게 참담하기만 하네요. 어떤 걸 도와드릴까요? 오메가퀸은 빌딩의 옥상에 위치해 있어요.
젤리. 그러고 보니 안나 이야기를 해주는 걸 잊었네요. 그래요. 안나예요. 언니는 제게 있어 아직 구해낼 수 있는 안나였어요. 애쉬와 더스트 때문에 저는 다시금 안나를 잃게 되었어요. 해치고 싶지 않아요. 차원종은 끔찍이도 싫어하지만 언니는 달라요. 이런 생각하면 안 되는데. 죄송해요. 앨리스에게는 이런 말 했다는 거 비밀로 해주세요. 차원종의 편을 드는 저를 싫어할지도 몰라요.
잘 해내실 거라 믿고 있...
소마, 왔구나. 어서 날 쓰러뜨려. 너에게라면 불만은 없어.
언니, 싫어요. 역시 싸울 수 없어요. 계속 마음을 굳게 먹으려 했는데 역시 언니를 해치고 싶지 않아요. 설령 혼난다 하더라도, 미움받는다 하더라도, 그래도 역시 언니는 내게 언니인걸. 막심 아저씨 때랑은 다른걸. 언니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렇게 된 건데.
정신 차려, 소마. 난 이제 인류의 적이야. 너를 해치라고 명령받은 적이라고. 사람들의 미소를 지키고 싶잖아. 차원종들을 아주 많이 미워하잖아. 정말 네가 날 생각한다면 나를 쓰러뜨려줘. 바보 같은 녀석. 지금 내 꼴 보이지? 슬슬 한계야. 망설이고 있다면 돌아가, 소마. 각오를 굳힌 후에 다시 찾아와. 네가 해야 할 일을 하라고.
열심히.
멋진 거래를 해보. 결국 오메가킨의 설득엔 실패하셨군요. 이제는 정말로 마음을 굳혀야 할 것 같네요. 저도 물론 싫어요. 그분을 없애야 한다니. 하지만 이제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마음을 굳히세요, 손님. 저도 노력해 볼게요. 자, 혁신 손님. 괴로우신 마음은 저도 이해해요. 저도 괴로워요. 최근에 이렇게 괴로웠던 건 슈브 씨의 사건 정도예요. 하지만 아무리 괴로우셔도 이젠
알아요. 저도 이렇게 괴로웠던 건 안나 이후로 처음이에요. 언니는 필사적인 것처럼 보였어요. 안나 또한 그랬었죠.
결단을 내리셔야 해요. 결단을 내린다고 해도 쉽게 쓰러뜨릴 수 있는 상대가 아니니까요. 상대는 인간과 차원종의 위상력을 겸비하고 있어요. 일반적인 위상력으로는 공격을 해도 통하지 않을 거예요. 방법을 좀 생각해 봐야겠네요.
일단은 다른 차원종 쪽을 상대하시며 머리를 식혀보세요. 오메가킨의 위세 때문인지 차원종들이 계속 흥분해서 날뛰고 있어요. 그 차원종들을 처치하면서 잘 생각해보세요. 무엇이 진짜 흑지수 씨를 위하는 길인지를. 손님 덕분에
반가워요.
저기, 잠깐 기다려. 너한테 할 말이 있어. 너무 갑작스러운 상황이라 어떻게 된 건지 나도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야기를 들어줘. 흑지수 씨를 위해서라도.
제가 바로 유하나예요.
듣고 놀라지나 마. 내 동생 카밀라 말인데 기억하고 있지? 실은 내가 걔한테 특별히 부탁해둔 일이 있었어. 행방불명이 된 사람의 행방을 찾아달라는 일이었지. 바로 알파퀸 서지수님의 행방을 말이야.
어? 잠깐만, 진짜? 클론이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본인?
나도 반신반의하는 중이야. 처음에는 별 기대 없이 부탁한 일이었지만 놀랍게도 카밀라가 성공한 것 같아. 알파퀸 서지수님과 통화할 수 있게 됐대.
말도 안 돼.
카밀라는 전자기기 계통을 감지하는 걸 잘하거든. 걔가 서지수님의 휴대폰을 찾아낸 것 같아. 그걸 조사하다 보니 전화가 걸려왔다나 봐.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받아봤더니.
알파큐님이 전화를 걸었었단 말이야?
응, 맞아. 지금은 사정상 이쪽으로 와주실 수 없다고 하셨지만 전화상으로나마 도움을 주고 싶다면서 너와 연결시켜달라고 요청하셨어. 잠시만 기다려봐.
알파큐님이라면 방법을 알고 계실 거야.
안녕, 네가 소마야? 뭐야, 혹시 울고 있었어? 그러면 못 써. 너처럼 귀여운 아이는 더 밝은 얼굴로 웃어야지.
이 사람이 진짜 알파큐님?
상황은 대강 들었어. 일단은 다른 무엇보다도 흑지수를 구하는 게 우선이야. 클론이든 뭐든 상관없어. 걔는 지금 살아있지. 살아있는 걸 구하는 게 클로저의 사명이야. 알고 있겠지?
살아있는 걸 구하는 게 클로저의 사명. 역시 당신은 진짜 알파큐님이 맞군요.
그야 당연하지. 자, 눈물 닦고 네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지? 지금 상황 말인데 대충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심각한 것 같더라. 이걸 타개하려면 다소 모험을 해야 할 것 같아. 하지만 그 성공 확률이 결코 제로는 아니야. 시도해볼 가치는 있을 거라고 생각해. 일단 그 전에 거기 있는 차원종을 정리해주지 않을래? 그 녀석들의 영향 때문에 통신 감도가 그리 좋지 않은 것 같아. 그래줄 수 있겠어?
언니를 구할 수 있다고요?
진짜로요? 그렇다면 여기서 울고 있을 틈은 없죠. 언제나처럼 웃는 얼굴로 다녀오겠습니다.
칼바크의 병대가
어떤 걸 도와드릴... 소마, 기다리고 있었어요. 통신기 조정이 끝났어요.
통신감도 양호. 좋아. 이 정도면 충분해. 그럼 이제 같이 흑지수를 구하러 가자.
잠깐만요. 아직 언니를 구할 방법을 못 들었어요.
그래. 중요한 이야기니까 잘 들어야 해. 아주 오래전에 나도 애쉬와 더스트의 함정에 걸려서 반차원종이 될 뻔한 적이 있었거든.
네? 천하의 알파퀴님이?
흑지수는 아무래도 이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아. 애쉬와 더스트에 의해 기억이 삭제된 거겠지. 나는 그때 꼼짝없이 반차원종이 될 뻔했어. 하지만 기적이 일어나서 인간으로 남을 수 있었지. 다만 나 때와는 달리 흑지수에게 이 방법을 쓸 수는 없어. 흑지수는 나 때보다 더 빠른 속도로 변이가 일어나고 있거든. 벌써 인간으로서의 자아를 많이 잃은 것 같은데 아마 네가 영향을 미쳤기 때문일 거야.
제가요? 저, 뭐, 잘못한 거 있는 거예요?
아니, 네 잘못은 아니야. 아마 우연히 몇 개나 겹친 탓에 일어난 일이었겠지. 미안하지만 네 기록을 좀 살펴봤어. 네 능력이 영향을 미친 건 아닌가 궁금했거든.
제 능력이라면 회복 능력이랑 불이랑 전기를 조금 다루는 정도인데요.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지만 그렇게 여러 가지 힘을 하나로 융화시켜서 무리 없이 사용하는 클로저는 많지 않아. 네 진정한 힘은 여러 능력들을 무리 없이 한 몸에 담는 촉매라고 해야 할 거야. 수많은 연구자들이 꿈꿔온 전능의 영약. 그게 바로 너야, 소마. 그녀의 상처를 치료해주면서 네가 가진 촉매 능력이 그녀의 안에서 반응을 일으킨 거야. 정상적이라면 상처가 빨리 아물고 끝나는 정도로 그치겠지. 하지만 우연히도 그 직후에 반차원종화가 진행되고 말았어. 비정상적으로 빠른 속도를 보면 네 힘이 영향을 준 탓이겠지.
그럼 역시 저 때문이잖아요. 제가 언니의 상처를 핥았기 때문에.
아니, 그 반대지. 오히려 네가 흑지수 안에 힘을 넣어주었기 때문에 그녀를 구할 수 있다고 봐야지. 네 힘으로 인해 차원종화가 빠르게 진행된 거라면 역으로 네가 그걸 잘 조종해서 인간으로 되돌릴 수도 있을 거야.
하지만 그런 건 해본 적 없는데요.
해본 적 없으니까 이제 성공해야지. 걱정하지 마. 무의식 중에 여러 능력을 발휘해온 너라면 가능할 테니까.
전 지금까지 제 가치는 회복에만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 힘으로 언니를 구할 수 있다는 건가요? 그렇다면 해보겠어요. 언니를 안나처럼 잃을 수는 없으니까요.
당신의 가능성, 전 믿고. 서지수님과 이야기는 잘 나눠보셨나요? 그럼 이제 출동을 준비해주세요. 이번이 진짜 마지막 싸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기회가 될 거고요. 흑지수 씨를 구할 수 있는, 부탁드릴게요. 그녀를 구해주세요. 서지수님과 함께요.
네, 해볼게요. 언니의 미소를 되찾기 위해 있는 힘을 다할 거예요. 알파키님, 저는 준비됐어요.
통신감도 양호. 나도 준비됐어. 침착하게 진행하자, 소마. 스스로의 능력을 믿어봐. 흑지수를 구하는 것은 너 자신의 힘이야. 네가 그녀의 영웅이 되는 거야.
영웅... 그런 거 아니에요, 알파키님. 분명 저는 영웅이 되고 싶기는 하지만 저는 제 언니를 구하러 가는 거니까요.
이 싸움을 끝낼 수 있는 건
언니, 이제는 나도 못 알아보는 거예요? 있잖아요, 언니. 소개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안녕. 만나서 반가워. 알아보겠어? 나야, 서지수. 일단은 네 원본인 사람. 여기 봐. 이 신참 클로저가 당신의 미소를 되찾으러 왔어. 이에 당신을 언니라고 부르더라? 언니라면 동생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겠지? 자, 힘을 내서 자신의 마음을 되찾아. 너희 둘이라면 해낼 수 있을 테니까.
부탁이야. 언니의 안에 있는 내 힘, 내 말을 들어. 언니를 원래대로 되돌려줘. 안 되겠어요. 전혀, 전혀 먹히지 않아요. 언니를 구할 수가 없어요. 이번에도 이번에도 나는 안나를 구할 수 없는 거야.
지 않아.
이 목소리는...
괜찮아, 소마. 내가 널 슬프지 않게 해줄 테니까.
쇼타임!
타고 실시! 발사! 어딜 보시나? 여유 부리지 마! 까불지 마! 바사비! 어딜 보시나? 까불지 마시고! 지옥으로 꺼져! 거야! 어딜 보시나? 온수라 잡아! 여유 부리지 마! 뭐야! 온수라 잡아하! 쇼타임! 안 보일걸? 큰거 한 방 가자! 까불지 마시고! 지옥으로 꺼져! 그림자도 못 숨기겠어! 어딜 보시나? 제가 되어라! 안 보일걸? 여유 부리지 마! 죽겠다!
몸 안이 다 들어가는 것 같아. 이제 다 끝났어.
언니! 정신이 들었어요?
이젠 괜찮아. 고마워, 소마. 네가 날 구해줬구나. 너야말로 나의 영웅이야.
<laughs> 역시 우리 언니. 웃는 얼굴 되게 예쁘다. 열심히 한 소마를 칭찬해주세요.
새로운 미션이... 이건 기적이에요. 오메가 퀸이 원래의 흑지수 씨로 돌아왔어요. 이런 기적을 일으키다니 정말 대단하세요. 요원님도 알파 퀸도 그리고 흑지수 씨도요.
함께 미션을 클리어해요. 흑지수 씨의 상태는 지금 김재리 씨가 보고 계시는 중이에요. 일단 큰 이상은 없어 보인다고 하시네요. 정말 다행이에요. 정말 잘하셨어요. 오늘은 특히나 더 당신이 자랑스럽네요.
저 혼자서 한 일이 아니에요. 안나가 힘을 빌려줬어요.
안나가요? 그 아이를 다시 볼 수 있게 된 건가요?
아니요. 여전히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느껴지지 않아요. 어쩌면 제가 들은 건 그냥 환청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번만큼은 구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를 칭찬해주세요.
물론입니다, 요원님. 하지만 그 전에 제가 먼저 용서를 구해야겠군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흑지수 씨를 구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당신을 믿지 못하고 흑지수 씨에 대한 제거 지시를 내린 저를 부디 용서해주세요.
그렇지 않아요. 앨리스는 잘못한 거 없어요. 오히려 제가 언니한테 용서를 구해야 할 판이라고요. 잠깐 차원종이 됐다는 이유로 제거하려고 했었는 거려. 망설이기는 했었지만 그렇게 생각한 건 사실이니까요. 그러니 앨리스, 나중에 저랑 같이 언니한테 사과하러 가요.
<laughs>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나중에 같이 사과하도록 하죠. 그러면 다음 작전이 수립될 때까지 잠시 휴식을 취하십시오. 신속 정확한 작전
어떤 걸 도와드리... 소마, 정말 잘해주셨어요. 흑지수 씨의 상태를 진찰해봤어요. 정밀 진단까지 해봤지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한동안은 감금 처리를 해야 하지만 흑지수 씨 본인도 그 처리에 불만이 없는 것 같고요. 그보다도 알파퀸 서지수님 말인데요.
어? 나 불렀어?
아, 통신기가 켜져 있었군요. 저 서지수님, 지금까지 대체 어디 계셨던 거죠? 연락이라도 좀 하지 그러셨어요. 저희가 얼마나 걱정했는데.
그게 말인데 실은 나 지금 외부 차원에 있거든.
에? 외부 차원이라고요? 사람이 맨몸으로 거기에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애쉬와 더스트 녀석이 날 2차원으로 날려버렸지 뭐야. 너희가 얼마 전에 탐사했던 2차원 지형 말이야. 나도 여기 와서 조사를 해본 뒤에 알게 된 건데 그 섬이 인류의 차원으로 넘어온 건 애초에 애쉬와 더스트가 그렇게 유도를 했기 때문이야. 차원 이동에는 대가가 필요하거든. 나도 이 부분에 대해선 아직 조금밖에 모르지만 애쉬와 더스트는 외부 차원의 섬을 내부 차원에 보내버렸고 그 대가로 나를 강제 차원 이동시킬 힘을 얻게 된 거야. 방심한 게 잘못이었어.
그 녀석들이 자기들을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는 나한테 그런 짓을 할 거라곤 상상도 못했거든. 어쨌든 외부 차원에 떨어진 뒤론 덤벼드는 녀석들을 물리치면서 정보를 획득했어. 그러다가 애쉬와 더스트의 부하들을 족쳐서 이번 계획의 전모를 알게 됐고, 내부 차원으로 연락을 하는 게 가능한 통신 장비도 넘겨받은 거야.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걸로 내 휴대폰에 전화를 해봤다가 그 카밀라라는 여자애랑 연결이 된 거고.
짱이다. 이분 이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시네.
<laughs> 걱정 마. 이젠 꽤 익숙해졌어.
익숙해질 수가 있는 건가? 돌아오실 수는 있는 거예요?
너무 걱정 마. 난 반드시 그쪽으로 돌아갈 거니까. 그러니까 그때까진 네가 나 대신 사람들을 지켜줘. 그래줄 수 있겠지, 클로저?
<laughs> 물론이죠. 저는 사람들의 미소를 무지무지 좋아하니까요.